어? 목맥 아니에요 저거? 예, 아닌 것 같네요. <laughs> 예, 삽 킬 나이스. 어? 이거 못 잡는데 이러면? 피해주고! 아! 예, 실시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제가 직업이 그 웹 개발자거든요. 그래서 방송 안 할 때 프로그램 만들어가지고 프로그램 짜가지고 지금 넣어놓은 거예요. 저기다가 명령어 짜가지고. 이게 이 직업이 쓸만할 때가 이런 데 있다니까요. 방송할 때. 방송할 때 전혀 쓸모가 없을 줄 알았는데 쓸모가 있더라고요. 예. 무슨 예상 외예요. 이씨. 예, 피해주고 가볍게. 무슨 핵을 만들었어요. 딸라링. 뭔 소리야 이씨. 사람들 오해한단 말이에요. 인정? 사진방 봐보라고요? 무슨 사진을 올렸길래 불안하게 지금 그 불안감을 조성하시는 거죠? 아이 뭐야 이거 누가 만들었어? <laughs> 이거 누가 만들었어 이거? 진성님 이거 이런 거 만드시면 어떡해요 지금? 아 이거 안 될 사람이네 이거. <laughs> 아 이제 욕 안 할 거예요. 아 얼굴이 무서운 건 뭐야 또. 얼굴이 얼마나 순하게 생겼는데. 아 이거 안 될 사람이네 이거. <laughs> 저거 어떻게 만든 거야 저거.
어이씨. 네, 백육십팔 맞아요. 제가 방송에서 언급한 적 있어요. 아, 얘 또 빡정하셨네, 이거. 또 몸액으로, 아, 저 팅액으로 몰아가려고. 몸무게 칠십오 추정이라고요? 예, 추정이죠. 왜냐면은 제가 몸무게도 언급한 적이 있는데 옛날에 됐을 때가 칠십오라 그랬어요. 몇, 이거. 이런 거를 세세하게 다 알고 계신다는 거는 평소에 제 방송을 아주 많이 보신다는 얘기인데. 그것도 그리고 다 기억을 해놓으신다는 건데. 아이씨, 저거 자꾸 눈길 가네, 저거. 사진. <laughs> 신경 쓰이게 자꾸 눈길이 가네. 무슨 백육십이에요, 딸라님? 가뜩이나 작은 키인데 더 줄이지 마세요. 지금 같은 그 성인 친구들이랑 같이 서 있으면은 내가 키가 제일 작거든요? <laughs> 가뜩이나 작은 키를 팔 센티미터나 줄이는 거 아니죠. 예? 무슨 몸무게가 팔십이에요. 예, 팔십 될 것 같아요, 근데. 칠십오일 때보다 더 짜, 살이 쪘으니까 아마 팔십 좀 될 거예요. 오늘 카트 못할 것 같다고요? 왜요, 갑자기? 지금까지 잘 하시다가. 아, 이거 볼수록 이거 저거네. 모맥 스트리머는 뭐야? 아, 이런 거 만드시면 안 돼요. 사람들 진짠 줄 알아요.